살다 보면 꼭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가 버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일 하지, 다음에 하지. 그렇게 미루던 말이 영영 전해지지 못한 채 가슴 한켠에 남아버리는 것이지요. 특히 사과라는 말은 더욱 그렇습니다. 미안하다는 한마디가 입 안에서 맴돌다가 자존심에 가로막히고 타이밍을 놓치고 결국 평생의 짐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한마디를 꺼내지 못해 발걸음을 돌린 적이 있으신가요? 전화기를 들었다가 내려놓고 편지를 썼다가 찢어버리고 만나서 말하려다 차마 입을 열지 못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말하지 않은 마음은 대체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그토록 사과를 미루게 되는 것일까요? 함께 생각해 보시지요. 경상북도 안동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시던 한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2019년 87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지요. 그분은 말수가 적은 분이셨습니다. 평생을 흙을 만지며 사셨고 자식들에게 잔소리 한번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묵묵히 일하시고 조용히 식사하시고 마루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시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유품을 정리하던 큰아들은 아버지의 낡은 책상 서랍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오래되어 누렇게 바랜 봉투였습니다. 겉면에는 떨리는 글씨로 형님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 형이 계셨다는 것을 아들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평생 단 한 번도 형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어 있었습니다.
형님, 내가 그때 형님 돈을 가져간 것 평생 미안했습니다.
1950년대 전쟁 직후의 혼란한 시기였습니다. 온 나라가 폐허였고 누구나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던 때였습니다. 22살이던 아버지는 서울로 가서 새 삶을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시골에서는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었지요. 그는 형이 장사 밑천으로 모아둔 돈을 몰래 가지고 떠났습니다. 새벽녘 잠든 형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고 집을 나섰습니다. 성공하면 갚으면 되지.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의 삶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사업은 실패했고 가져간 돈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형은 동생을 찾아 헤맸지만 끝내 만나지 못했습니다. 편지에는 그때의 심정이 적혀 있었습니다.
고향 근처 안동에 정착했지만 차마 형님을 찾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면목으로 형님 앞에 서겠습니까? 형님이 그 돈으로 장사를 시작하려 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꿈을 내가 빼앗은 것입니다.
부끄러움과 미안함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해가 갈수록 그 무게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편지에는 이런 문장도 있었습니다.
올해는 꼭 찾아뵙겠습니다. 무릎 꿇고 용서를 빌겠습니다.
그 편지의 날짜는 1987년이었습니다. 30년이 넘도록 그 편지는 부쳐지지 못한 채 서랍 속에 잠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아들은 수소문 끝에 큰 아버지의 행방을 알아냈습니다. 큰 아버지는 1995년에 이미 세상을 떠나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버지가 편지를 쓴 지 불과 8년 후였습니다. 올해는 꼭이라던 그 약속은 결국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사셨던 것입니다. 말수가 적으셨던 이유를, 늘 먼 산을 바라보셨던 이유를 아들은 그제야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사과가 어려운 이유는 그것이 단순한 말이 아니기 때문이라고요. 사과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곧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일이지요. 우리는 누구나 스스로를 선한 사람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그 믿음에 금이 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핑계를 찾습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상대방도 잘못이 있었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런 생각들로 마음을 달래보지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면과 자존심이 쌓일수록 그 한마디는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이제 와서 말해봐야 뭐 하나. 상대방은 이미 잊었을 거야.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지 뭐. 이런 생각들이 사과의 문턱을 높이고 결국 타이밍을 놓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정작 사과를 하지 못해 가장 힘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과를 하지 못한 본인입니다. 미안함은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슴 한편에 조용히 자리 잡습니다. 문득문득 떠올라 잠을 설치게 하고 비슷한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옛 기억을 끄집어냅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힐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그 무게는 더해갑니다. 말하지 못한 사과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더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2015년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사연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72살의 한 할머니가 보낸 사연이었습니다.
저는 40년 전에 가장 친한 친구를 잃었습니다. 제 잘못 때문에요.
젊은 시절 그 할머니와 친구는 무엇이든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태어나 같은 학교를 다녔습니다. 서로의 비밀을 모두 알았고 시집을 가도 옆집에 살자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30살 무렵 할머니는 그 친구가 좋아하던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결혼식에 오지 않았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올 수 없다는 것을요. 하지만 결혼식 후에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한 달, 두 달, 1년. 할머니는 먼저 연락하고 싶었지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맞지만 친구도 좀 이해해 줄 수 있지 않나. 사랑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런 생각이 먼저 손 내밀기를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40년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모두 출가했습니다.
홀로 남은 할머니는 어느 날 밤 오래된 앨범을 꺼내보다가 그 친구와 찍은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20살 무렵 벚꽃 아래에서 어깨동무를 하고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그 웃음이 눈에 밟혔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나를 아직도 미워하고 있을까? 아니, 나를 기억이나 하고 있을까?
라디오 프로그램에 사연을 보낸 것은 그날 밤이었습니다. 방송국의 도움으로 친구의 연락처를 찾았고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여보세요?
40년 만에 듣는 친구의 목소리였습니다. 목소리는 늙었지만 그 억양은 그대로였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울기만 했습니다. 준비했던 말, 수백 번 연습했던 말이 한꺼번에 사라져버렸습니다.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야 겨우 한마디를 꺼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전화기 너머로 친구도 울고 있었습니다.
나도 보고 싶었어. 많이 보고 싶었어. 왜 이제야 전화했어? 왜 이제야?
두 사람은 그해 가을 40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서로 많이 늙었습니다. 머리는 하얗게 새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마주 앉아 손을 잡고 웃고 우는 모습은 예전 그대로였습니다. 그날 두 사람은 밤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잃어버린 40년의 시간을 메우려는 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과가 그 할머니처럼 늦게라도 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과는 영영 전해지지 못합니다. 상대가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연락처를 찾을 수 없기도 하고 이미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어지기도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부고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났구나. 그제서야 미뤄왔던 사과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렇다면 전해지지 못한 사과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마음속에 미련으로 남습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 한마디만 했으면 달라졌을 텐데. 왜 그렇게 자존심을 부렸을까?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찾아와 가슴을 짓누릅니다.
특히 명절이나 기일 같은 날이면 더욱 그렇습니다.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문득 그 사람 생각이 나고 웃음 속에서도 마음 한 구석이 시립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 미련조차도 우리 삶의 일부인지 모릅니다. 완벽하게 정리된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나 가슴 속에 하나쯤은 풀지 못한 매듭을 안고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무게를 어떻게 지고 갈 것인가입니다. 그 후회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사과를 미루지 않겠다고 다짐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마음속에 미뤄둔 사과가 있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부모님께 해야 할 말이 있으신가요? 젊은 날의 반항으로 상처 드린 말, 독립한다며 쏘아붙인 말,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히 한 시간들. 형제 자매에게 건네야 할 말이 있으신가요? 유산 문제로 다투었거나 사소한 오해가 쌓여 멀어진 사이, 오랜 친구에게 전해야 할 말이 있으신가요? 배신이라고 느꼈을 일, 의도치 않게 상처 준 말, 혹은 이미 세상을 떠난 분께 하지 못한 말일 수도 있겠지요. 돌아가시기 전에 왜 한 번 더 찾아뵙지 못했을까? 왜 그 말씀을 드리지 못했을까? 만약 아직 기회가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그 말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완벽한 타이밍은 오지 않습니다. 좀 더 준비가 되면, 상황이 좋아지면, 다음에 만나면, 이런 생각을 하는 사이에 시간은 흘러가 버립니다. 오늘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편지 한 장이면 됩니다. 짧은 문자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미안했어. 이 한마디가 30년 묵은 짐을 내려놓게 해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반응이 두려우신가요? 용서받지 못할까 걱정되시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과의 가치는 용서받는 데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을 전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입니다. 혹시 이미 기회를 놓쳐버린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사과하고 싶었던 분이 이미 세상을 떠나셨거나 더 이상 연락할 방법이 없는 경우도 있겠지요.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과는 상대에게 전해지지 않아도 의미가 있습니다. 편지를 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보낼 수 없는 편지라도 괜찮습니다.
조용한 밤 펜을 들고 그분께 하고 싶었던 말을 적어보세요. 그때 미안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말을 글로 꺼내는 것만으로도 그 무게는 조금 가벼워집니다. 글로 쓰는 것이 어려우시다면 그분이 좋아하시던 곳을 찾아가 보세요. 산책하시던 공원, 즐겨 가시던 절, 함께 갔던 바닷가. 그곳에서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씀을 드려보세요. 혹은 납골당 봉안실 앞에서, 묘소 앞에서 진심을 담아 고개 숙여보세요. 말은 전해지지 않더라도 마음은 어딘가에 닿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용서해 주세요. 그때의 당신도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 최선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누구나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자신을 너무 오래 벌하지 마세요. 말하지 않은 마음은 어디로 갈까요? 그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슴 속에 남아 때로는 미련이 되고 때로는 후회가 되어 우리를 찾아옵니다. 어떤 밤에는 잠을 설치게 하고 어떤 날에는 눈시울을 붉히게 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을 깨고 말을 전하는 순간 오랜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비로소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그토록 어려운 이유는 그만큼 그 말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중한 것은 반드시 전해져야 합니다. 오늘 하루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한마디를 꺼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여러분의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평생 기다려온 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여러분 자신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